예, 안녕하십니까, 타익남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실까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는 코인 시장에 발맞춰 타익남 정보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에도 수익 이어가고 있는 정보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 이번 명절 기간 동안 편하게 입장하셔서 시장 대응법과 실시간 급등 타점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의 명절 코인은 바로 솔라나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역대급 매수 찬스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야 합니다. 자, 시작해보죠. 일봉 차트로 볼 거고요. 우선 솔라나의 경우 여러 차례 강력한 조정을 받으면서 수많은 차익 실현 물량이 대거 나오고 바로 이 부분이죠. 이렇게 쭉 이어진 하락에서 많은 개미들이 털려 나갔을 겁니다. 하지만 이달 초 바로 여기죠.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 보이시나요? 이 부분은 많은 매물이 쌓이며 형성된 매물대로 강력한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하는데요. 정확하게 십칠만 원 부근 매물대 지지에 안착해주면서 다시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큰 스케일로 차트를 보면 이 십칠만 원 매물대는 올해 이월달 위쪽에 안착해준 이후에 수많은 조정을 버텨내준 강력한 지지로 작용하는 매물대입니다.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해당 매물대 지지에 안착된 이후에 곧바로 다음 매물대까지 반등이 꾸준히 나와주었는데요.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흘러내릴 때 솔라나만큼은 이 마지막 매물대를 지켜준 겁니다. 그리고 솔라나는 시가총액이 구십조 원에 달하는 엄청난 대형 코인인 만큼 개미들의 물량만으로는 이러한 움직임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대형 고래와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수하고 매도한 흔적이 차트와 거래량에 남아있는 만큼 개미들이 빠져나간 다소 가벼워진 지금의 자리는 다시금 해당 주요 매물대까지 반등이 언제든 나와줄 수 있는 거죠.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십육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수익을 꾸준히 챙길 역대급 찬스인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신 영상의 경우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시장 유동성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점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연휴 기간 동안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실시간 대응법까지 받아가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솔라나도 수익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타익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